미친. 야, 강다미! 너 이거 뭐야?
뭐긴 뭐야, 팬티잖아.
아니, 누가 팬티인 거 몰라? 아, 이게 왜? 뭐야, 떡볶이 시켰어? 아, 나 떡볶이 땡기는 건 어떻게 알고 또.
뭐 하루 이틀이냐? 오늘은 학교 안 가냐?
오늘은 휴강. 아, 내가 계절학기는 왜 듣는다고 해가지고 이 고생. 이 문제가 아니라 이거 뭐냐고, 그니까 이거.
네 팬티 아니야?
남자 팬티잖아. 네 방에서 남자 팬티가 왜 나오냐고.
내 방에서? 야, 확실해?
이거 설마 윤성현? 아! 아이씨. 아씨.
우리 성현이 이 브랜드 안 입는데.
야, 네가 걔 속옷을 다 알아?
야, 그리고 성현이가 팬티 두고 갈 일이 뭐 있어?
벗을 일이 있으면 두고 갈 리도 있겠지.
야, 걘 뭐 팬티 벗고 집에 가냐? 어?
아이씨, 자꾸 팬티 벗는 얘기하지 말라고, 더러우니까.
아무튼 우리 거 아니야.
니네 거 아니면 누구 거냐니까? 왜 눈가리를 그렇게 떠?
그 계절학기 오빠 거 아니야?
아, 미쳤냐?
야, 왜? 그럴 수도 있지.
아, 좀!
야, 남녀가 썸을 타다 보면 어?
썸은 맞는데
술도 먹고 어?
술도 먹었는데
집에 싹 바래다 주다가 어?
뭐래, 사귀는 것도 아닌데. 아직.
아, 와, 대박. 아직이래, 씨. 아, 내가 살다 살다 이하림 연애하는 것도 다 보고, 응?
강담이 인서울하고 싶다고 찌질대던 게 엊그제 같은데.
<laughs> 둘이 동거도 하고.
낮술도 마시고.
싸우지 말고 잘 지내보자, 이하림.
우리가 싸울 일이 뭐 있겠냐?
두 여자의 위험한 동거.
야, 근데 네 남친 집에 데리고 갈 거면 말 좀 해줘라.
인서울. 매주 금요일 저녁 7시 6월 19일 첫 방송.
팬티 성현이 스타일 아니라니까.